이십육 일 날, 어, 판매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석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 추석 연휴를 조금 빼고, 어, 생각한다면 한 십 일 정도, 어, 이제 판매를, 어, 진행한 걸로 판단해서, 어, 그 판매 현황, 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판매 현황을 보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리뷰를 할 수는 없고, 제가 그, 어, 쿠팡, 위메프, 그 티몬 각 마켓들마다 그 판매 현황을 캡처해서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들어주시고요. 일단은 세 개 마켓을, 어, 합쳐서 총 매출은 지금 한 열흘 동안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배송 완료된 거는 데이터가 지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캡처한 본은, 어, 그 현재 지금 보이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배송 완료된 건까지 감안하셔서, 어, 한번 그 캡처된 이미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먼저 쿠팡부터 판매 현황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위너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대량 등록으로 그냥, 어, 상품 데이터만 가지고 와서 그냥 무작정 올리기만 한다면 물론 팔릴 수도 있지만 팔릴 수는 있지만, 어, 그 아이템 위너라는 시스템 때문에 그 가격 비교가 묶이기 때문에 내 상품은 거의 이제 바닥에 이제 노출이 되는 거죠. 거의 노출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맨 위에 있는 상품만 팔리는 거기 때문에, 어, 필요 없는 데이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내 시간만 날리는, 그냥 쓸데없는 데이터만 올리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위너라는 그런 시스템 잘 이해하시고, 어, 상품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그 상품을 한 거의 진짜 몇만 개까지 올려본 것 같은데 그 중에, 어, 한 반 이상은 아이템 위너 시스템으로 그 가격 비교가 계속 묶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판매가 안 되고 그 안 묶인 그 상품에 한해서만 이렇게 또 판매가 되고, 다음은 위메프입니다. 위메프 같은 경우 제가, 어, 계속 한 그 열흘 동안, 어, 하루에 이제 천 개씩 꾸준히 올렸었는데, 어, 판매 건수가 어, 그렇게 효율적이진 못하더라고요. 판매 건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어, 천 개를 매일같이 올려야 되니까 그런 좀 불편한 점도 있고, 다만 이제 총 누적 개수가, 어, 제한이 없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천 개씩 이제 올리다 보니까, 어, 효과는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좀 더 그 상품 데이터를 가공해서 좀 더 효율적이게 올렸더라면은 물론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어, 조금 시간에 이제 쫓겨서 상품 데이터를 받아서, 어, 대충 이렇게 가공하고 올린 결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위메프에서는, 어, 주문 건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어, 데이터를 어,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몬입니다. 티몬은 한 달에 이제 삼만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시고 총 누적, 어, 상품 수는 육만 개니까 어, 아무래도 그 열흘 동안 제일 많이 올릴 수 있었던 게 아무래도 티몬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만큼 어느 정도 매출도 나오고, 어, 주문 건수도 들어왔던 것 같은데, 제가, 어, 그 상품을 이제 쭉 판매하면서 한 일주일 동안 그렇게 올려놓은 거로만 판매를 하다 보니까 관리가 거의 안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주문이 많이 들어왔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주문 건수가 이렇게 쭉 줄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상품을 처음에 이렇게 등록만 해놓는다고 꾸준히 이제 판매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상품 데이터를 가지고, 어, 판매되는 건 또 관리를 따로 해주고, 안 판매되는 거는 따로 또 빼거나 뭐 상품을 다시 관리해서 뭐 재업로드 하거나 이렇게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필요성을 다시 한번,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오픈마켓에 상품을 올리면서 또, 어, 후작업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도 좀 잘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요번에 이 세 개, 어, 마켓을 좀 입점하고 판매하면서 느끼게 된 점인데, 어, 그냥 올리기만 해놓으면은 단, 어, 잠깐은 판매가 될 수 있지만, 어, 이제 한 달, 두 달 지나서는 그 상품들이 나중에는 쓸모 없어지는 그런 데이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잘 또 등록을 하고 또 그 데이터를 가지고 꾸준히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피드백, 그런 거를 좀 받게 되어 가지고, 어, 지금 입점을 하고 계시는, 어, 대표님들이나 혹은 또 이제 새로 입점을 만약에 준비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계시다면은, 어, 먼저 등록을 하기 전에 아, 이거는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 나가야지라는 그런 프로세스도 가져가시면은, 어, 조금 더 저보다 더 많이 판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쿠팡, 위메프, 티몬, 어, 뭐 제가 입점을 시작했다, 그리고 또 판매 현황들 한번 보여드렸는데, 꼭 입점 만약에 하시기 전이라면은 앞에 내용에서, 어, 말씀드렸던 주의사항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 또 대표님 나름대로 따로 이렇게 또 공부도 해 보시고, 어, 입점하셨으면 좋겠고, 또 만약에 입점하셨다면은 어, 이런 판매 관리나 이런 것들도 프로세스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을 조금 한 영상에 담다 보니까 내용이 깔끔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데, 대표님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필요한 정보만 이렇게 쏙쏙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성장한 모습으로, 어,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